의뢰인이 꿈에 자꾸만 나타나시고 뭔가를 자꾸만 나에게 어떤 영감을 주셔가지고 이 산소에 벌집도 있고 이런 동물들이 와서 막 헤집어 놨어요. 이 주위에 벌들이 상당히 많이 날리고 있습니다. 저는 이런 묏자리를 선호하지 않습니다. 이런 자리에 모셔서는 안 된다고 저는 봐요. 자기장 파장이 올라옵니다. 그 안에 미라로 계시거나 아니면은 그 안에 흔적이 많이 남아 있으리라 봅니다. 지금 이분의 혼은 여기 계시질 않아요. 조상님의 존함을 말씀드리면서 저한테 좀 와달라고 좀 해보실래요?
할아버지, 저 후대손 동녀 똥입니다. 나와주시겠어요?
할아버지 거기 계시잖아요. 빨리 나오세요.